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관남입니다. 예, 지금 고내봉에서 고내봉 입구예요. 여기에서 해안도로까지 가서 샌드위치를 먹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둘째 데리고 갈 거예요.
첫째.
자, 잡으세요.
네. 잠시만요. 어떻게 읽어야 돼?
웅. 네, 전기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올레길의 일부 구간이기도 하죠.
네. 그렇군요.
예. 음. 예, 오른쪽으로 가면 고내봉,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
일단 바닷가 쪽으로 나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올레 시승 코스가 시승 코스가 그거거든요. 예, 고내봉까지 올레길입니다. 예, 고내봉을 둘레로 전기 오토바이가 달리고 있습니다. 예, 바다 경치가 참 좋습니다. 아, 전망 좋네. 애월항에서부터 애월 바닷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예, 바로 가로질러 있는데, 예, 일주도로가 나오네요. 네, 일주도로 나오고 일단은 신호대기 하겠습니다.
음.
네, 고내 마을 내립니다. 아, 정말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그렇죠, 그렇지. 네, 고내리 마을 옛날 평화로워요.
자, 드디어 해안도로 왔습니다. 예. 애월 해안도로. 어, 어, 바다 봐요, 바다. 아우, 아우, 아우. 네, 이제 다 왔습니다. 아, 다 왔어요. 어우, 바쁘신가 보네요, 사장님.
아이, 애월 유지분이 또 오셔가지고, 아유.
아유, 유튜브. 저기 샌드위치 두 개요.
야, 시간 많이 걸리는데.
빨리 해주세요.
다녀, 어디, 다녀, 다녀오세요. 이거 한 바퀴.
아, 갈 데가 없어요.
아유, 진짜 많이 컸네. 아, 예, 최고의 피아니스트. 샌드위치 원래 드시던 거 그냥 두 개 하나하나.
그거 하나하나 주세요. 네.
그런 시간이 더 걸리는데.
네, 어차피 시간 걸리는 거.
예. 예, 알겠습니다. 포장, 포장 다 드시고 가시는 거.
응.
예, 편하신 데 앉아계시면 됩니다.
가자. 그거 어디 갔어? 저기 앉아. 야, 이거 언제 만들었대? 여기 앉을 수 있게 만들었네? 아, 바다 광경 좋다. 안 하고 있어. 아, 샌드위치 나왔어. 자, 샌드위치 먹어. 자, 한 입 먹으세요. 맛있어?
응.
아, 맛있네. 안 나와. 어. 맛있어?
네, 애들이랑 오토바이 타고 예, 애월 해안도로에 와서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예, 애월항이 보이는 전망 좋은 곳에서 예, 먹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관암이었고요. 예, 나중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